내가 600명의 대기자를 뚫고 내가 왔다 이거야. 자이언트요. 속으셨죠?
너와 나 둘만 생각해. 인간들은 자기가 귀찮은 것만 시키잖아.
도전과제 달성. 오케이. 아, 인터페이스가 확실히 조잡하죠. 뭐 클베 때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컨트롤 눌러서 마우스를 활성화시킬 수 있고요. 버튼을 클릭하면 동시에 퀘스트 위치로 이동을 한대요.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아이들을, 아이씨, 오우, 씨. 아니. 오, 점프도 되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착하게 생겼죠? 착해요. 엘리언교 사제 뭐 가르치고 있는데 떠들어봐 한번.
엘리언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주시고.
쉬고.
저기 잠시만요.
네, 말씀하세요.
저는 엘리언님의 선교사랍니다.
네. 아, 네네.
안색이 안 좋은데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아유, 뭐, 도와주세요.
함께 찬가를 불러보시겠어요?
저야 괜찮지만 촌장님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이 마을은 웃음이 끊이지 않아요.
이렇게 보상을 받네요.
엘리언님의 축복이죠.
경험치 그리고 생명력, 회복제. 얘들아 좀 시끄러. 좀 조용히 해봐.
큰 사고를 겪었군요. 눈을 보면 알아요.
어떻게 해요?
지금 힘든 건 엘리언님이 당신에게 내린 시련이에요.
나한테 시련을 줬어? 나한테 시련을 줬어? 생명력 포션 먹어. 먹으세요. 나랑 지금 대화하잖아. 지금 좀 시끄러 좀. 이 꼬마들 이거 뭐야, 너희들 뭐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우, 귀엽게 생겼네.
우리 모두를 굽어 살피신답니다.
굽어 살핀대요. 좀 시끄럽다 씨. 아, 인트로 영상을 못 봤어. 아, 이게 뛰는 거야? 오케이. 비도 오는데, 아, 비 소리는 좀 그러네. 안녕하십니까. 올리아 마을은 처음이신가요? 네, 처음이요. 아니, 스토리를 몰라. 내가 그 인트로를 못 봐서.
오케이. 의뢰 위치도 받을 수 있고. 소리가 왜 이래 이거. 아, 그래픽은 좋네. 그래픽은 좋아. 약간 뭐 스카이림 같은 느낌도 들고요. 생명력 단축키, 박치기. 스킬에 마우스를 올려두면 이렇게 스킬 설명도 마비노기 영전처럼 나오네요. 친절해요. 아, 초보 게이머들한테는 이런 게 좋죠. 크, 또 여기 애들 또 가리키네. 아니, 어디가. 오디오가 좀 이상한데? 해보거라.
대장, 제대로 붙어.
오, 컷신! 이런 거 좋아.
내가 어쩌다 이 촌구석에서 꼬맹이들을 상대로. 에휴.
나도 하나 먹어줘야겠어.
귀공자 크로소스의 시절도 다 갔군. 갔어.
거짓말.
어? 아이고 이놈. 음?
맹렬한 공격 정도는 배워볼 수 있겠지?
술 안 먹으면 할 텐가?
술 안 먹으면 알 텐가?
팔짱을 끼는 데는 이 녀석만한 게 없지.
기술. 기술 배울 수, 배워.
팔짱에 비하면 촌구석이 낫긴 하지.
맹렬한 공격 배웠어요. 기본기의 이해. 아쉬우면 허수아비라도 박살내보래요.
넌 좋아하는가?
오우씨. 오우. 아니, 타격감 봐. 오우. 오. 오. 오, 좋은데? 요런 거, 요런 게 또 디테일이에요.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이런 게 하나하나가 좋다고. 좌우로 공격 행위를 해보세요. 오! 오! 하! 호! 하! 호! 더 효율적이라고? 더, 이 키를 눌러서, 오우, 씨. 와우, 죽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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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이거.
몸만큼 정직한 건 없지.
나쁘지 않아.
더 단련하게나.
어설프지만 장래성이 보이는군. 꾸준히 단련하게 단련을 멈추는 순간이 자네 실력이 끝이야. 지겨워하는 것 같으니 괜찮은 친구를 소개해주지. 길을 따라 올라가면 커다란 친구가 있을 거야. 소리 지르지 마, 시끄러우니까, 이씨. 나보다 덩치가 크겠어? 설마? 내가 덩치가 짱인데 지금 나 다 크다야, 다 크다. 다 크다고 나는. 그래서 다 크다요.
오, 피리 부는 사나이야? 주민들 이동하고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그래, 이런 걸 원했다고. MMORPG라면 생동감이 있어야 돼. 좋아. 절구 찍는 꼬마들인가? 아, 그래? 그런데 이렇게 작은 마을에 무슨 일로 오셨소? 딱정벌레를 잡으래요. 잡으면은 전투 스킬 포인트 하나를 준대요. 아, 어디 있는데? 딱정벌레? 딱정벌레 잡으러 가자. 얘가 때때로 와서 그걸 하나 보네. 퀘스트를 주네. 저 거지 같은 악마가. 오케이. 뭔가 색다르긴 한데. 아, UI 위치 변경도 돼? 와우. 딱정벌레. 뭐야 이거? 딱정벌레가 아닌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오우! Come on! 족제비 come on! 족제비 come on! 딱정벌레 이거구나. 딱정벌레 죽어라. 오케이. 어딨어 딱정벌레? 딱정벌레 일로와. 딱정벌레 일로와. 점프키! 예, 점프키! 우와! 오케이. 됐지? 됐죠? 채집도 돼? 와우. 채집하니까 경험치도 주고. 근데 어떤 야생 약초? 이거 하면은 맨 위쪽에 레벨 6라는 건가 저게 지금? 좋아요. 나 약초 다 키우고 갈래. 다 캘래 약초. 또 캘 거야. 계속 캘 거야. 스태미너가 있구나. 스태미너가 있어서 이렇게 뛸 수도 있어요. MMORPG 이렇게 뜀뛰기 하면서 가는 게 있나? 아, 블레이드 앤 소울 있구나. 이고르 촌장한테 가라고? 이고르 촌장? 알았어. 이고르 촌장으로 내가 갈게. 자동이동 좀 멍청하네. 아, 좀 멈춰봐. 아, 설마 여기 나 말고 딴 놈이 있나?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나봐. 그러네. 여기 족제비가 나오는데 저 말고 다른 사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죽는 거지. 아, 이런 귀찮은데. 야, 채집만 해야 돼? 족제비가 자살하는 게 아니라 누가 잡는 거라고. <laughs> 족제비가 자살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옆에 누가 있는 거라고. 근데 우리끼리 못 보는 거야. 확실해. 아, 나도 좀 잡자가 아니라 나도 지금 못 잡고 있는데 너가 어떻게 잡냐. 아, 막 죽어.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기다렸다가 저거 잡았지. 저거 잡혔지. 저기 잡혔으니까 분명히 이쪽으로 리젠이 이쪽에 될 때가 됐어. 족제비! 족제비! 아, 왜 못 뛰냐 그걸! 왜 그걸 그렇게 못 뛰냐고! 어? 아, 그걸 왜 못 뛰냐! 그 거리를. 어? 족제비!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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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씨, 그지 같은 족제비, 씨. 아, 이땅 퀘스트 주지마. 화날 것 같으니까. 또 잡으라고?